전북도가 천년을 지켜온 자랑스러운 역사, 새로운 천년의 비상을 시작하겠다며 2018년 주요 도정 운영 계획을 밝혔습니다. 송하진 도지사는 4일 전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도정 발전을 위한 의제로 전라북도 천년 미래를 견인할 새천년 도약 10개 핵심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역사, 문화 실체 연구 및 복원사업 추진과 재조명을 통해 도민의 자존감을 높이고 전북 자존의 시대를 여는 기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농업, 관광, 산업 등 내발적 발전 역량을 키워 미래 전북 발전의 토대를 만들고 도민의 행복도를 높이기 위해 농업의 블루오션, 스마트 농식품 농생명 밸리 조성, 시인해양 관광벨트 고군산 군도 활성화 등 5개 과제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미래 준비로 글로벌 투자 중심지 명품 새만금 조성, 4차 산업혁명시대 특화 혁신산업 육성 등 4개의 과제를 추진합니다. 또한 삼락농정, 토탈관광, 탄소산업 등 도정 역점 시책의 성과를 거두고 새로운 천년을 향한 힘찬 비상을 준비할 수 있도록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저는 목표 달성의 순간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반구심리의 자세로 그간 심혈을 기울인 핵심 과제의 결실을 거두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